중증 정신질환자들은 오랜 치료 생활과 편견으로 인해 사회와 소통할 수 있는 길이 단절돼 있는데요. 음악을 통해 장애를 극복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아름다운 합창단이 있다고 합니다. 임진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름다운 합창 소리가 흐르고 있습니다. 조금은 서툴지만 소리에 담겨있는 열정이 가슴에 와닿습니다. 심각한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로 구성된 합창단이 만들어내는 소리입니다.
사회적 편견과 낙인을 없애고자 사람들과 친밀해질 수 있는 매개체를 찾다 보니 그것이 음악이었고 음악으로 소통할 수 있는 드림합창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18년째 정신분열증을 앓고 있는 42살의 박은숙 씨. 증세가 악화될 때마다 약물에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장기 입원과 약물 부작용으로 힘든 투병 생활을 하고 있는 그녀에게 음악은 마지막 희망입니다.
다른 잡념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동안에 홀로 있을 때 더더욱 그랬는데 딱 이렇게 음악을 같이 하다 보니까 집중력도 좋아지고 또 제 나름대로 이렇게 더 이렇게 기쁨을 찾을 수 있어서.
머리가 아프고 정신이 없어도 노래를 부르는 순간만은 누구보다 행복합니다.
노래가 좋고요. 치유가 되는 것 같아요.
합창을 통한 이 같은 재활치료는 약으로도 어쩔 수 없었던 증상을 크게 호전시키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동기가 떨어지고 감정이 둔마되고 하는 것들이 가장 큰 문제인데 아주 잘 회복되는 효과가 분명히 있고요.
합창을 하면서 오히려 이분들이 이렇게 웃는 모습을 보게 되면서 제가 오히려 마음으로 더 도움을 받게 되고 있습니다.
다음 달 3일 광명시에서는 드림 합창단을 비롯한 5개 정신장애인 합창단이 참가하는 정신건강음악제가 열립니다. 마음의 병으로 스스로를 가두고 세상으로부터 소외됐던 중증 정신질환 환자들, 음악을 통한 힐링이 이들을 세상과 다시 소통하게 하고 있습니다. YTN 사이언스 임진경입니다.